예배자로 이곳에 함께 하신 성도님들과 또 가족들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인간은 고난이 닥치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다는 것과 또 내 뜻대로 인생이 풀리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도 인생의 한 고비를 넘어서면 마치 파도가 밀려오는 것처럼 또 다른 시련이 찾아오는 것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맛보고 또 주님이 내 걸음을 이끄신다라고 확신하지만 예기치 않은 어려움으로 휘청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고 상처받기 쉬운지 또 두려움에 쉽게 사로잡히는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신앙으로 사는 사람은 절망에 무릎 꿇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역경과 시련에 길들여지기보다는 하나님께 붙들리기 위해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을 중단하지 않습니다. 신명기 사 장에서 주님은 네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게 되면 만나리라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이 아침에도 우리의 중심과 삶을 하나님께로 향하며 나아갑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엄마의 젖을 먹으면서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돌봄을 받으면서 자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점차 단단한 음식을 먹고 소화하면서 아이는 성장합니다. 그리고 배움을 통해서 공동체 일원으로 역할과 기능을 익히게 됩니다. 이처럼 홍해바다를 막 건너 구원받은 이스라엘은 신앙, 신앙적으로는 갓 태어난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받아 먹으면서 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 배우면서 그들은 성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깨닫고 성장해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넘어짐과 회복, 그들의 실패와 성공, 이것은 그들의 영적 성장 스토리이면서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이 큽니다. 오늘 말씀 성서 전과에 따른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신광야를 떠나 그들이 르비딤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에 이르렀지만 그곳에서 물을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왔지만 마실 물이 없고 생존의, 생존의 위협을 받게 된 것입니다. 백성들은 모세에게 마실 물을 달라고 아우성을 쳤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들은 어째서 내게 대듭니까? 어째서 하나님을 시험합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다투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이 말의 의미는 백성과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모세를 꾸짖고 추궁했다고 하는 의미라고 합니다. 성서학자들은 여기서의 다툼과 갈등은 단순한 감정적인 갈등이 아니라 육체적인 싸움, 극심한 갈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즉 모세를 향한 백성들의 비난과 질책은 아주 격렬하고 강했다는 것입니다. 힘든 상황에 대한 불평이나 물이 없는 현실에 대한 단순한 원망이 아닙니다. 모세를 말로 위협하고 심지어 돌을 들어 쳐 죽일 태도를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를 향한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은 결국 하나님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종을 사랑하지 않고 자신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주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 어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시험하는 사람의 내면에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에게 물을 주어서 마시게 하십시오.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면 우리의 이 현실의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십시오. 실상은 물이 없는 현실에 대한 절박함도 있지만 그 속에는 불신앙이 뿌리잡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요구한 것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예수님의 광야에서 시험받을 때 마귀가 굶주린 예수님을 찾아와서 네가 정녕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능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영광과 박수를 받는 길을 선택하라고 마귀는 요구했습니다. 능력의 과시, 사람들의 환호와 인기를 통해 하나님의 존재를 입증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을 거절하셨습니다. 오히려 주님은 사십 일 동안 굶주림으로 심령이 가난한 상태에서 주님이 주시는 신령한 은혜로 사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사람들의 박수와 환호성 소리보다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너를 기뻐한다고 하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마저도 물질적이고 유한한 것으로 검증하고 또 판단하고자 하는 마음은 그 마음이 오만하고 신령한 것에 대한 무지함 때문입니다. 죄에 사로잡힌 완악함 때문이요, 만물보다 부패한 마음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계속해서 모세를 원망합니다. 왜 우리를 애굽에서 데리고 나왔습니까? 왜 우리와 짐승들을 이곳에서 물이 없어 죽게 할 작정입니까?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까지도 그들은 부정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향했습니다. 자신을 향해 도를 넘는 비난과 질책, 원망하는 사람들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간 것입니다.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엎드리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문제 앞에서 갈등만 부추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백성을 제가 어떻게 대해야 하겠습니까? 그들은 지금이라도 돌로 나를 쳐 죽일 기세입니다. 모세를 향한 백성들의 원망은 아주 무례하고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심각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백성 앞에 서서 가라. 그리고 나일강을 친 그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너는 저기 호렙산에 있는 바위를 쳐라. 그러면 반석에서 이 백성이 마실 물이 터져 나올 것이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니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 지역을 므리바 혹은 맛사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먼저 심령의 변화는 입술의 열매를 통해 드러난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고난과 시련을 통과하면서도 정금처럼 빚어지는 신앙의 사람들에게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입술에 열매를 맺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내 입의 모든 말과 심지어 내 속에 품은 생각까지도 주님께서 들으시고 살피신다는 것을 의식하면서 삽니다. 그러니 입술에 마치 파수꾼을 세운 듯 말하고 생각하는 것도 악에 기울어지지 않게 규모 있게 생각하기 위해서 전심을 다합니다. 입에서 나오는 원망과 불평은 은혜의 흔적을 지우고 현실에 대한 두려움을 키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무너뜨립니다. 기적을 경험해서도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으면 역경과 시련을 만날 때 오늘 말씀 칠 절처럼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불신앙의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을 대적해 돌멩이를 치켜드는 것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에릭 호퍼라고 하는 사회철학가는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배우지 않는 자의 결국은 과거에서, 과거의 세계에서 살아갈 기술밖에 남지 않는다. 배우지 않는 사람은 과거에 경험했고 누렸고 배웠던 그 삶에 얽매여서 과거에 붙들려서 살아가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살아가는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옛 습관, 옛 지식, 옛 경험, 옛날 느낌만을 가지고 오늘을 살고 내일을 위해 선택을 하려고 한다면 그 개인과 공동체는 퇴보하거나 혹은 도태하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 교회 학자들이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새로운 변화와 가치를 받아들인 교회만이, 그리고 그것에 맞는 선택과 결단하는 교회만이 예측할 수 없는 시대의 사명을 감당하고 또 더 나아가 생존할 수 있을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변화를 외면하거나 새로운 시대에 어울리는 가치를 선택하지 못하는 교회는 건물로서 교회는 존재하지만 그들의 사명은 그것으로 terminate, 끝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스라엘은 시시각각 변하는 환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선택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거룩한 백성으로 사는 변화를 외면하게 되니 자꾸 과거의 것을 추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꿈과 비전, 사명을 회피하니 애굽 종되었던 땅에서 종들에게 주는 음식으로 먹고 마시며 살았던 생활을 그리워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희는 종되었던 땅을, 그곳에서의 생활을, 그곳에서의 시간을 기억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눈앞에 어려운 상황이 되면 이스라엘은 종으로 살았던 그 시절, 종의 음식을 먹고 마셨던 그 시절을 추억하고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종의, 종에게는 자유자로 선택할 일이 없으니 책임질 일이 없습니다. 비겁해도 되고 꿈이 없어도 부끄럽지 않고 되는 대로 살아도 괜찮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사는 개인과 공동체에게 무슨 발전과 진보, 성장이 일어나겠습니까? 내면이 성장하지 않으니 그들의 혀는 영적으로 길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에서 우리 모두는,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날이 곧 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사 장에서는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에 감추어진 모든 것을 드러나게 할 것이다. 어둠 가운데서 말했던 것을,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꾀했던 그 행위를, 의도를, 계획을 주님은 결국은 드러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새번역 성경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들은 심판날에 자기가 말한 온갖 쓸데없는 말을 해명해야 할 것이다. 너는 네가 한 말로 무죄 선고를 받기도 하고 네가 한 그 말로 유죄 선고를 받기도 할 것이다. 말하는 것이 이렇게 두려운 것입니다. 생각나는 대로 말하고 하고 싶은 대로 표현하고 감정을 느끼는 대로 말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는 사람은 혀를 길들이는데 관심을 둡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전도서 십 장에서 너희는 마음속으로라도 욕하지 말며 잠자리에서라도 존귀한 사람을 저주하지 말라 경고했습니다.
혀를 길들인다는 것은 말하는데 자기 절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해야 할지 아는 지혜를 가졌다는 뜻입니다. 언제 말해야 할지 또는 침묵해야 할지 아는 지혜입니다. 지혜를 가르쳐서 하나님으로부터 난 지혜, 위로부터 주어진 지혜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정의합니다. 위에서 오는 지혜는 순결하며 평화롭고 친절하며 온순하고 자비와 선한 열매가 풍성하고 편견과 위선, 거짓됨이 없다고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이 지혜를 얻기 위해서 마음을 쏟아야지요. 이 지혜를 얻기 위해서 주님께 구해야지요. 이 지혜 얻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지요. 그런데 이런 지혜와 통찰력이 없는 개인과 공동체는 힘들고 어려움이 찾아오면 책임을 전가시킬 희생양을 찾습니다. 비난할 대상을 찾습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지라르는 희생양 이론이라고 하는 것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원시 사회에서나 문명화된 사회에서나 인류 공동체는 책임을 전가시킬 희생양 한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에게 모든 희생을, 책임을 전가시키고 비난을 그 사람에게 쏟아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프랑스의 철학자 지라르가 이야기한 희생양 이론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도 비슷한 태도를 보입니다. 물이 없는 이 상황, 생존의 위협을 받는 이 상황에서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하고 누군가는 희생양이 되어야 하고 비난을 떠안아야 합니다. 그들이 선택한 사람은 모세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를 향해서 돌멩이를 집어 들었습니다. 바울의 표현에 따르면 이렇게 변화되지 않는 사람들, 악한 의도와 뜻을 가진 사람들을 가리켜서 마음에 할례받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구원하는 능력을 신뢰하고 주신 은혜에 참되게 응답하는 사람은 고난의 시간을 지날 때 내가 정금같이 나올 것이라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저 눈앞에 보이는 걸림돌과 같은 반석을 깨뜨려 저곳에서 샘이 터져나오게 할 것이라 소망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연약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순종이 반석에서 물을 끌어내는 능력을 경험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곡괭이를 내어주면서 땅을 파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네가 나일강을 쳤던 그 지팡이, 너의 지팡이를 들고 가거라. 그리고 그 지팡이로 반석을 쳐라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의 지팡이는 어떤 신비한 기능이 있는 마법의 지팡이, magic wand, magic wand라고 하죠. 해리포터가 가지고 있는 이런 마법의 지팡이가 아닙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양을 치면서 들고 다닌 목자의 지팡이입니다. 껍질은 벗겨지고 수십 년 손때 묻어서 딱딱하게 굳어지고 갈라진 볼품없는 목자의 지팡이입니다.
이 지팡이에게 무슨 능력이 있을까? 지팡이에게서 능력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순종에서 능력이 나옵니다. 이 목자의 지팡이는 모세에게는 과거의 실패한 흔적, 처가살이의 흔적, 떠돌이 목자의 상처 남은 인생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을 때 그에게 근사한 지휘봉을 쥐어주지 않았습니다. 목자의 지팡이 가장 낮은 자리에서 모세의 몸뚱아리, 모세의 인생을 받쳐준 그 지팡이를 들고 가도록 했습니다. 홍해 바다를 가를 때도 목자의 지팡이를 들고서 손을 바다 위로 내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불러올 때도 지팡이를 들고 나서라 명령하셨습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너의 지팡이, 목자의 지팡이를 손에 쥐고서 산 꼭대기에 서서 기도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손때 묻어 반들반들해지고 옹이가 있고 여기저기 긁히고 갈라진 지팡이는 모세의 자화상입니다. 실패한 흔적이 있고 흠모할 만한 모양이 아무것도 없는 모세의 모양새입니다. 모세의 인생입니다. 그 인생을 들고 하나님 앞에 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것은 무엇입니까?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염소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것은 여러분의 상처받고 실패한 인생, 자랑하고 내세울 것이 없는 그 인생을 마치 전제물처럼 주님께 부어드리는 그 순종과 헌신과 선택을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아팠던 과거도 영광스럽게 사용하십니다. 과거에는 쫓기는 루저 같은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사역의 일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언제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온전히 자신을 내어드리는 선택을 할 때였습니다. 돌멩이를 들고 위협하는 군중 앞에서 자신을 보호할 수 있고 자신을 변호하거나 또 자신의 옳음을 입증할 수 있는 시간도 능력도 재능도 없는 한 사람 모세. 이 모세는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지팽이를 들고 바위 위에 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통해 주님의 능력을 나타냈습니다. 네 지팡이를 들고 반석을 쳐라. 여러분, 순종은 이해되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순종도 습관을 통해 나옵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평안할 때 내가 너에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너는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다.
예레미야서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거절하고 부정하고 뒤따르지 않는 불순종이 네 습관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헌신과 순종의 길을 택하는 것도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것이 아니라 습관처럼 몸에 익숙해지는 것입니다. 평생 자기 이익, 자기 생각, 자기 생애 안에만 갇혀서 고집하고 우기고 주장하며 살아온 사람은 막상 함께 가고 내려놓아야 할 그 순간에 순종과 자기 비움의 선택을 하는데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불순종이 습관이듯 순종도 몸에 배인 대로 나옵니다. 모세는 목자의 지팡이 하나 들고 백성 앞에 자신을 가로막는 광야와 바위 앞에 섰습니다. 무기력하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을 순종의 제물로 내어드렸습니다. 지렁이 같은 인생을 존귀하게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은총을 신뢰하면서 나는 할 수 없으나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하는 마음으로 위기를 마주하고 걸림돌 바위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지팡이로 내리치니 그곳에 샘이 터졌습니다. 광야의 바위는 길을 막는 걸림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의 성장과 진보를 가로막는 장애물도 아니었습니다. 단단한 반석, 거친 바위는 걸림돌이 아니라 그 바위는 샘을 품고 있었습니다. 시련과 역경, 환난과 시험 속에서 좋으신 하나님은 살 길을 미리 앞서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이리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 내 삶을 전제처럼 부어드리는 순종에 하나님은 생명으로, 생명으로 응답하셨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광야를 통과할 때 하나님이 뜻하시면 길이 생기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거대한 바위도 물을 담는 물탱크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소망하고 바라고 순종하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치 광야를 통과하는 것처럼 인생이 곤고하고 인생의 장애물처럼 거대한 바위와 같은 문제에 인생길이 막힌 분들이 혹시 이곳에 있습니까? 그것들을 깨뜨리고 생명과 기쁨으로 변화시킬 능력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며 주님의 구원의 날을 볼 수 있기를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이어서 기도할 것은 심령의 변화를 받은 하나님의 사람은 옛사람의 습관을 쫓아 악한 의도와 뜻으로 말하지 않고 장차 임할 좋은 것을 소망함으로 말하고 사랑과 믿음으로 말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말이 추수꾼에게 주는 시원한 냉수와 같은 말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심령의 변화가 언어와 삶의 변화로 이어지고 영적 성장으로 나타나기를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인생의 크고 작은 환난과 시련을 만날 때 그 시간을 우리가 정금같이 빚어지는 시간으로 삼게 하소서. 하나님이 이루시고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은혜의 순간이 되게 하소서. 우리로 믿음으로 말하고 사랑을 쫓아 선택하게 하소서. 눈앞의 어려움 때문에 낙심하기보다는 반석에서 물을 내실 하나님을 소망함으로 우리의 시간과 기회, 강함과 연약함, 자랑스러움과 부끄러움, 성공과 실패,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내어드리는 순종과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마음이 이 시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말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선택하고 온전한 성도의 삶을 살기 위해 분별하며 살아가도록 도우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